그럼 필요한 게 있으면 다 지원해주고 다 대주고 여기가 좋아 이렇게 조카한테 얘기도 하고.
예. 그럼 지리산에 가서 올라가다 힘들면 잠깐 이렇게 숲속으로 들어가서
음, 지리고. 아, 그러면은 나랑 같이 등산을 하다가 못 참겠으면 진짜 우리 하여튼 또 열심히 놀아보지.
예. 그
어저께 그렇게 숙모를 그렇게 해놓고 잠이 잘 왔지?
잘 왔죠.
응.
<laughs>
그 오늘 세지가 좀 그럴 것 같은데 무리하지 말고 이따 저녁에 볼까 그러면?
<laughs> 아니요. 어.
아, 내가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닭은 정이 참 깊이 든 것 같아.
네. 네. 음.
음, 가르쳐줄 때는 세게 딱 박고 박히도록 그렇게 딱 알려주고.
아. 박히도록. 그래 놓고 박힌 건 숙모님이 이
어, 어디 세워놔도 정말 으뜸이야, 진짜. 대한민국 탑이지.
네. 대화는 <tsk> 뭐 입으로만 하는 건 아니니까.
살아있다 보여줘.
<laughs>
<laughs> 우리 조카야.